이 영양제 3가지 먹고 만성피로 끝. 혹시 요즘 부쩍 피곤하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으시죠? 40대 이후라면 무조건 챙겨야 할 도둑맞은 활력을 되찾아줄 비밀 영양소 3가지가 있습니다. 40대부터 급감하는 필수 영양소. 40대부터는 우리 몸의 엔진이 슬슬 노후화돼서 특별한 관리가 필요해요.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고함량 비타민 B군. 만성피로의 주범, 에너지 대사가 떨어지는 걸 막아줘요. 몸속에 불을 지펴서 활력을 팍팍 올려줍니다. 두 번째, 칼슘과 비타민 D. 40대부터 뼈가 약해지는 건 막을 수 없어요. 칼슘이 뼈에 쏙쏙 흡수되도록 비타민 D를 꼭 같이 드셔야 합니다. 관절 걱정 덜어주는 핵심이에요. 세 번째, 오메가3. 우리 혈관 속 청소부죠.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춰줍니다. 특히 40대 이후라면 무조건 챙기세요. 오늘부터 시작! 10년 젊어집니다. 어떠세요? 이 세 가지만 잘 챙겨도 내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활력이 넘칠 거예요. 오늘부터 꼭 챙겨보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영양제 언제 먹어야 흡수율이 2배 높아지는지 알려드릴게요. 구독하시고 다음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.